늘 그래왔듯이 새벽 다섯 시가 되면 알람이 울린다. 새벽이 주는 힘에 나는 또다시 힘을 낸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한다. 그래, 새 아침이 밝았구나. 오늘 또 힘차게 하루를 시작해보자.
자, 저 지금 시간 다섯 시, 다섯 시 칠 분입니다.
미라클 모닝을 시작한 지는 어느덧 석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다.
아이고. Good morning.
새벽에 일어나는 습관이 주는 힘은 생각보다 컸다. 피곤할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
아침을 상쾌하게 깨워주는 눈 뜨자마자 스트레칭 시작할게요. 먼저 양쪽 다리를 가볍게 당겨 안아주세요. 등으로 잡고 당기면서 호흡, 오른팔 쭉 펼치고 고개는 오른편 바라볼게요.
양치와 간단한 스트레칭이 끝이 나면 나는 과일을 먹으며 경제 뉴스를 시청한다. 경제가 돌아가는 소식을 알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 있다. 최근 가장 큰 이슈는 일론 머스크. 맥 레이븐 제독은 이와 같이 이야기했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침대부터 정리하십시오. 밤새 흐트러진 침대를 바로잡을 때 내 마음도 새로워지는 기분이다. 공복 상태에서 유산균을 먹는 것은 배변 활동에 도움을 준다. 내 아버지는 어디에서든 먹는 것, 자는 것, 싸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했다. 저 반스 신발은 신을 때마다 짜증이 난다. 왜 이렇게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오늘도 손가락이 신발 사이에 찧었고 나는 너무 아파서 두 번 손을 털었다. 아침잠 없는 새소리가 나를 반긴다. 나는 일하러 가는 중이다. 미국의 새벽입니다. 지금 새벽 다섯 시 사십 분인데 아이고 아이고 좀 무서워요. 맨날 나올 때마다 불빛이 많이 없어서. 여기가 제가 일하는 곳입니다. 하, 추워. 와. 새들이 들려주는 응원소리와 함께 일하는 곳에 도착했다. 지금 시각은 새벽 다섯 시 사십오 분이다.
여기서 제 이름을 생각하시고 출근 도장을
출근 도장을 찍고 나면 카드 위에 내 이름을 서명하면 된다. 그러면 나의 출근 카드가 완성이 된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시간은 바로 저 사물함을 여는 순간이다. 오늘 또 나는 세 번 시도했는데 세 번의 시도 모두 실패했다. 일하는 곳에 도착하면 나는 땀이 나서 겉옷을 넣고 싶어 사물함 열기를 시도하지만 매번 실패한다. 오늘도 실패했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로 마음먹는다.
아,
어쩔 수 없이 나는 겉옷을 입고 일하기로 한다. 내가 하는 일은 이 층과 삼 층에 있는 교수님의 오피스 총 사십 군데의 쓰레기통을 비우는 것이다. 보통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 그리고 그 쓰레기들을 모아 저 이상한 쓰레기통에 버리면 된다. 일터에서 나의 첫 번째 일이 끝이 났다. 나는 총 두 가지의 task를 한다. 나의 두 번째 task는 카펫을 청소하는 것인데 어느덧 동이 튼 것을 발견했다. 동이 텄다는 것은 나의 일이 거의 끝나감을 의미한다. 어둠이 가고 밝은 아침이 찾아오는 것을 보면서 나는 내가 살아있음을 느낀다. 여기 있는 저 곰도 이 새벽이 주는 고요함에 살아있음을 느낄까?
기분이 좋습니다. 일이 끝나고 나면. 이 새벽 일이 진짜 좋은 게 네 시간 동안 일을 해도 이렇게 밖이 환해요.
이십 세기 미국의 가장 저명한 영양학자였던 아델 데이비스는 이와 같이 말했다. 아침은 왕처럼, 점심은 왕자처럼, 저녁은 거지처럼 먹어라. 나는 왕처럼 치킨 마요를 먹기 위해 양파를 썰고 그 위에 간장 두 스푼, 미림 한 스푼, 설탕 한 스푼, 그리고 마지막으로 굴소스 한 스푼을 때려 넣고 데리야끼 소스를 만들었다. 어제 내가 직접 만들었던 치킨을 에어프라이기에 넣고 십 분간 돌린다. 어제 처음으로 나는 순살 치킨을 튀겨봤는데 한국에 있는 우리 집 앞에 있는 처갓집 양념치킨을 뺨치는 맛이었다. 그러나 두 번 다시 만들고 싶지 않다. 너무 힘들었기 때문이다.
냉동되어 있는 밥을 꺼내서 사 분간 전자레인지에 돌렸다. 얼린 밥은 데워 먹으면 정말 맛있다. 치킨 마요에 올릴 스크램블도 한다. 계란 스크램블과 치킨, 양념 소스, 그리고 마요네즈까지 모두 밥에 더해주니 꽤 그럴싸했다. 나는 정확히 일 분 십이 초간 밥을 비볐고 그 맛은
와, 군대에서 먹었던 것보다 훨씬 맛있어. 군대에서 치킨 마요 덮밥이 진짜 많이 나왔는데, 와.
나는 그렇게 밥을 먹고 어제 하다만 설거지를 했다. 설거지가 끝이 날 무렵 등교하는 동생을 기차역에 내려다 주러 갔다.
다음에 학교 잘 갔다 와.
응, 고마워, 오빠. 오빠도 운동 잘 다녀와.
어, 고마워. 잘 가.
어, 안녕.
응원할게. 오늘도 화이팅! 아자 아자.
아자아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원래 친구랑 같이 운동을 가는데 이 친구가 오늘 연락을 안 받는 바람에 혼자 가게 되었다. 오늘은 어깨 운동을 하는 날이라 어깨 자극 운동을 했다. 캐나다인 작가이자 파이브 에이엠 클럽의 저자 로빈 셔머는 이와 같이 이야기했다. 운동을 위해 시간을 내지 않... 집에 돌아와 나는 샤워를 하고 간단하게 점심을 먹었다. 그리고 한 시간 정도 낮잠을 자고 일어나니 오후 두 시였다. 나는 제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를 씹으며 학교 공부를 했다. 겨울학기가 저번 주에 끝이 났는데 벌써 계절학기가 다가오다니. 요즘 매일 축구를 하고 있다. 오늘은 미세먼지가 심해 안에서 하기로 한다. 때때로 나는 남미 친구들과 함께 공을 찬다. 물론 현욱이 형도 함께 있었다.
How are you? I'm pineapple.
오늘은 같은 팀에 있는 멕시칸 친구가 내가 공을 잡을 때마다 한 소리씩 해서 화가 너무 많이 났다. 원래 축구를 못하는 놈들이 가장 말이 많고 불만이 많다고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한다. 사람들은 때때로 나를 철바페라고 부르기도 한다. 왜인지는 모르겠으나 나의 천재적인 발재간 때문이 아닌가 생각한다. 축구가 끝이 나고 오는 길에 옆집에 yard sale 하는 것 같아서 갔는데
Yard sale?
Yeah, man. You interested in any of it?
Um.
그냥 친구 자동차 정리하는 건데 장난치는 것이었다. 기분이 나빴지만 나는 쿨하니 웃어넘긴다. 이렇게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나의 하루가 끝이 났다. 찰주이의 일기 끝.